안녕하세요. 저는 우지원이라고 하고요. 중학교 2학년 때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University of Rochester라는 대학에서 화학을 전공해 2023년 5월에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졸업을 하자마자 바로 미국 치대를 지원을 했고 여섯 군데에서 인터뷰 오퍼를 받았고 그중 다섯 군데 NYU, Case Western, Maryland Temple 그리고 토로라는 곳에서 합격을 받고 최종적으로 메릴랜드 치대로 올해 8월 입학 예정입니다. 제가 한 7살 때 이제 저희 아버지 앞 치아를 제가 머리로 부서뜨린 적이 있었는데, 물론 사고였지만, 이제 그렇게 해서 저희 가족 다 같이 아버지를 모시고 치과를 간 적이 있어요. 거기서 치과 의사가 저희 아버지를 치료하는 모습이 정말 신기했고, 이제 그걸 계기로 나도 똑같은 걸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중학생 때 미국으로 가고 난 후 미국 치대에 가서 치과 의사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지하게 치대 입학을 준비를 한 건 제가 대학교 신입생 때부터였는데, 이제 미국 대학교들은 클럽, 이제 동아리 같은 게 정말 활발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Pre-Dental Club이라고 치대 준비생들이 모여서 만든 동아리가 있었습니다. 이제 거기서 활발하게 임원 활동을 하면서 동시에 미국 치대를 진지하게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AP는 그렇게 많이 듣진 않았는데 이제 총 8개 정도를 들었고 주로 이제 뭐 AP Chemistry, Biology, Calculus, Statistics 같이 과학 쪽으로 많이 들었고요. SAT는 11학년 마치고 여름방학 동안 한 한 달 정도 공부를 하고 1450점대를 맞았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 저는 이제 화학이랑 달리기를 정말 좋아했어요. 그래서 고학년 때부터 이제 크로스컨트리라고 이제 장거리 육상팀이 있었는데 거기서 주장으로 활동을 꾸준히 했고 화학 관련해서는 제가 화학 동아리를 만들어서 학교 대표로 이제 미국에서 하는 화학 올림피아드 출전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다방면으로 많이 하는 것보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 몇 가지를 꼽아서 거기를 약간 좀 깊게 심도 있게 판 것 같습니다. 제 대학교 GPA는 많이 높진 않았어요. 이제 총 GPA는 3.74였고 science GPA는 3.75였는데 이제 미국 치대들이 요구하는 필요 과목들은 이제 치대들마다 다 다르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4학년까지 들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case by case인 게 저 같은 경우에는 계획이 일단 졸업을 하고 치대를 지원하는 경우라 가지고 뭐 필수 과목들은 그냥 1학년 때부터 4학년 때까지 골고루 들을 수 있었는데 이제 다른 치대 준비생들이 예를 들어서 3학년 마치고 지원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3학년 안에는 모든 필수 과목들을 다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학업 중간에 activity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등학교랑 마찬가지로 많은 걸 하지 않았고 정말 제가 좋아하는 거 몇 가지만 했는데 이제 그 대학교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화학을 전공해가지고 화학 연구실에서 이제 학부 연구생으로 2년 정도 연구를 했고 연구를 하면서 이제 fellowship도 받아서 제가 하는 연구를 펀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많았고요. 그리고 4년 내내 pre-dental club에서 회장도 맡으면서 많은 전국에 있는 치과 의사분들과 또 다른 치대 다니는 학생분들과 많은 미팅을 하면서 제가 스펙을 쌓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치대를 지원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들, 예를 들어서 shadowing이나 뭐 봉사활동 같은 경우에는 shadowing 한 200시간 정도 채웠고 봉사활동은 이제 4년 내내 꾸준히 한 것 같습니다. 저는 치대 준비 모든 과정을 혼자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안 그래도 이제 맨 땅에 헤딩하는 거랑 비슷한 건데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인터넷에 정보들이 너무 많아요. 그 정보들이 너무 많으면서 불확실한 것도 정말 많고 그래서 실수들도 많이 했고 실패들도 많이 있었는데 이제 거기서 배운 것들도 많았고 이제 노하우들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충분히 미국 치대 입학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제일 중요한 거는 치대 리스트인 것 같아요. 미국 치대들 중에 유학생들을 많이 받는 학교가 많은데 그중 유명한 곳은 예를 들어서 유펜이나 뭐 NYU, USC, Case Western 등이 있고 그리고 이제 한국 사람들이 듣기에는 생소한 치대들도 많아요. 템플이라든지 이제 로마 린다라든지. 제가 지금까지 봤을 때 많은 유학생들이 미국 치대들이 들어가진 못하는 이유가 safety 없이 너무 힘든 치대들만 지원하는 경우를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스펙에 맞춰서 현실적인 리스트를 작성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미국 치대 입학 준비가 정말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마음가짐이 정말 중요하긴 한데 힘든 시기를 지날 때 내가 왜 치과의사가 되어야만 하는가를 계속 상기를 시키면서 이겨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워낙 긴 여정이기 때문에. 정말 많이 도움이 되죠. 이제 컨설팅 프로그램이 이제 무엇보다 가이드라인을 제공해 주니까 이제 치대 준비하는 학생들은 이렇게 따라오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제가 혼자 지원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를 전혀 받을 필요도 없고 이제 인터넷상에서 수많은 부정확한 정보들을 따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이제 아예 없어지니까 이제 컨설팅 프로그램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정말 학업과 스펙을 쌓는 데만 집중할 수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혼자 치대를 준비하고 지원하면서 그 과정 속에서 많은 실패들과 실수들을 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극복하는 과정 속에서 많은 노하우들이 생겼는데 이것들을 다른 치대 준비생들을 위해 공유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그중 팜메디랩에 대해서 알게 됐고, 이 프로그램이 제가 다른 치대 준비생들을 도와줄 수 있도록 많이 support 해줄 것 같아 함께하게 됐습니다. 저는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주안점은 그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부분들을 정확하게 뭔지 캐치를 하고 그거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현실적인 해결 방법을 제안해 주는 겁니다. 이제 그거를 갖고 저는 운영을 합니다. 미국 치대를 지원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용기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솔직하게 말하면 공부를 엄청 잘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엄청난 끈기와 노력이 필요하고요. 제가 치대 준비하는 학생이었을 때 제 주변에는 정말 공부를 잘하고 똑똑한 친구들도 많았지만 이제 치대를 지원하는 그 긴 여정을 힘들어해서 포기하는 학생들도 정말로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제 정말 이제 치과 의사가 되고 싶은 열정이 있고 끝까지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저는 충분히 누구나 합격할 수 있다고 봅니다.